안녕하세요. 동서남북입니다. 포기하지 마라. 우주가 당신을 돕는다. 오늘의 주제입니다. 인생은 누구나 위기와 극복이 반복되는 과정입니다. 여러분은 사회의 수많은 지식으로 세뇌되어 있습니다. 수많은 지식은 도움이 되기도 하지만 여러분의 잠재된 능력의 생성을 막는 장애물이 되기도 합니다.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존재체는 위대합니다. 인간 역시 위대합니다. 사람은 우주를 가장 많이 닮은 존재체입니다. 사람의 몸은 우주의 축소체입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두 눈은 태양과 달입니다. 눈썹은 태양, 즉 눈을 아름답게 하는 구름입니다. 오똑한 코는 멋진 산입니다. 입은 거대한 바다입니다. 귀는 금속과 나무입니다. 턱은 거대한 땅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생각하고 상상할 수 있는 머리는 우주입니다. 여러분 느끼셨나요? 우주는 여러분에게 모든 것을 주었습니다. 실패를 이용하여 성공할 수 있는 힘, 질병에서 회복될 수 있는 힘과 물질, 마음이 힘들 때 버틸 수 있는 힘 등 모든 힘을 주었습니다. 신체의 세포는 우주의 모든 물질의 생화학적인 변화에 의해서 생성된 것입니다. 우주의 크기가 무한대인 것처럼 여러분의 신체에 내재되어 있는 잠재력도 무한대입니다. 돌을 도구로 사용하던 원시시대부터 첨단 장비를 사용하는 현대의 모습이 우주가 부여한 잠재력이 현실화된 모습입니다. 여러분의 신체에도 이러한 잠재력이 숨어 있습니다. 위기 상황에 사용하라고 우주가 부여한 위대한 힘입니다. 하지만 누구나 잠재력을 보유하고 있지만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실패와 좌절에도 포기하지 않고 끝없는 열정과 도전을 보여주었을 때 잠재력의 세포가 작동하는 것입니다. 힘들 땐 위대한 우주의 힘과 당신이 항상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항상 생각하세요. 감사합니다.